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주소요. 이건 무당사주네. 고독해.
네?
고독해, 자네. 어?
무당사주라고.
응. 여보세요? 전화 드릴게요. 그래서 무당사주가 있어요. 어? 음, 근데 왜 이러니? 뭐가 부부간에 문제가 있어서 왔다는데 맞아요?
네, 문제가 있긴 한데 뭐가 문제인지 잘 몰라가지고 지금 찾아온 거긴 하거든요.
이혼하려고?
이혼을 해야 되는데 지금 대상이 없어졌어요.
에?
대상이 없어졌어요.
그게 무슨 말, 무슨 말이야?
이게 남편이랑 아들이 갑자기 저를 버리고 어디로 날랐어요. 어느 날 갑자기 재산도 다 처분해버리고 그냥 언제?
언제?
일주일 전에.
일주일 전에?
네.
아니, 평소 때 많이, 많이 싸우지 않았어요?
뭐 다른 부부들처럼 싸우긴 했죠. 가끔씩.
아니, 아빠 나 저기 이름이 뭐예요? 야, 이 지금 아홉 수에 또 원진상파에 이게 안 맞는 수, 부부가 지금 해운년이 지금 딱 들어와서 더 이렇게 안 좋거든?
궁합 다 보고 결혼했는데 안 맞아요? 잘못 찾아갔었나?
그건 내가 모르지. 근데 보, 본인 애들이 많이 싸울 텐데 이거 조용하게 못 사는데. 에?
싸우긴 많이 하죠.
그리고 언니가 무당사주야 이거. 언니 사주 고달퍼요. 몰라요? 어? 본인 고달프게 살아야 돼. 고생을 이빠이 하고, 어? 서방도 나를 몰라주고 부모도 나를 몰라주고 언니는 외롭게 살아야 되는 사주인데, 그렇다고 마누라를 버리고 간다라는 거는 있을 수 없지 않냐? 자식이랑 잠적했다라는 거는? 언니 뭐 잘못을 했겠지. 안 했어요?
아니 근데 아무 말도 안 하고 잠적할 정도로 뭘 잘못했는지는 잘 모르겠거든요.
평소 때, 평소 때 부부가 뭐 잠자리 같은 거 잘 했어요? 남편이 딴 여자가 이, 있었던 거 뭐 이런 거는 눈치 못 챘어요?
눈치는 못 채는데 뭐 잠자리도 뭐 그렇게 자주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빠 여자.
여자, 다른 여자, 살면서 다른 여자하고 조금 문제 일으킨 적 있었죠?
네, 한 있었죠? 있었던 것 같아요. 응. 근데 확실하게는 모르겠고 제 느낌상 도움을
신랑이 언니를 지금 별로 마누라의 귀함을 모르는 것 같아. 어? 그런데 지금 이러고 이러고 계속 살았을 거 아니냐.
네, 계속 살았어요.
어? 어. 그랬는데 지금 신랑이 다 가지고 그러면 시집하고도 연락을 해봤어요? 형제들하고?
아, 거기 식구들도 보기 싫어서 연락은 안 했고 거기 우리 형님이랑만 어쩌다 한 번씩.
근데 애하고도 연락을 지금
애랑도 연락이 안 돼요. 애도 남편이 애를 데리고 같이 잠적해버려가지고 지금 연락이 안 돼요.
무슨 이런 아휴,
우리 애가 좀 부족한 아이긴 하거든요. 애가 하지만 예.
애가 좀 아파요?
네, 아파요. 아픈 아이를 그냥 데리고 갔어요. 어디에 갔는지도 모르겠고.
이 아빠가 되게 독선이 많고 독, 고집, 고집이 많이 셀 텐데.
예, 맞아요. 그래, 그래요, 맞아요.
근데 언니, 언니를 뭘 못 믿는 거 아니야? 어떻게 그럴 수가 있니? 애도 아픈데. 응?
저도 그걸 모르고 답답해서요.
아니 나는 지금 이 아빠한테 여자가 보여요. 어? 여자가 보이는데 언니하고도 이 평사 때 언니 때문에 다른 여자가 보이는 게 아니라 이 대주가 이 가정에 조금 만족을 못하는 것 같아. 응? 그리고 본인하고 궁합으로 봤을 때 너무 안 맞고 흑과 백이야. 응? 근데 지금 애가 있으니까 끈이 돼서 여태까지 살았는데 이혼을 하면 이혼을 해야지 언니한테 뭔가를 못 믿어서 이러는 것밖에 더 있어? 언니가 평상시에 신랑한테 잘못을 많이 한 부분이 금전 갖고 뭐가 좀 못 믿게 한 게 있어요?
없다고는 볼 수 없어요.
아 그러니까 본인이 본인이 뭔가를 신랑한테 금전 갖고 좀 실수한 부분이 있으니까 신랑이 그걸 가지고 그러지. 어떻게 아픈 애를 데리고 잠적을 하냐. 그 생이별을 시키고. 응?
진짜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니 연락이 안 오진 않을 것 같아.
아직 한 번도 일주일 전에 지금 잠적, 일주일 전부터 잠적한 상황이고 음. 연락도 없고 뭐 받지도 않고 전화하면은 뭐
그럼 지금 본인은 어디 있어요? 어.
저는 지금 제가 살고 있던 집에 있긴 여기 있어요? 네, 전 여기 있고 지금 두 사람하고 쑥 나간 상태예요.
집은 그러면은 이 집은 지금
남편 명의로 되어 있고.
야, 골 때린다 야. 어? 근데 아빠가 뭐가 이게 정말 바람이 난 사람이면, 응? 근데 여자는 있는 것 같아. 이렇게 좀 알고 지내면서 언니한테 있는 그런 정을 다른 데다가 주는 것 같은 게 보이거든. 음, 근데 알을, 아픈 애를 데리고 나간, 나가서 지금 연락이 안 되는 거는 뭔가 언니한테 불신과 불만이 겁나 큰 거야. 응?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근데 지금 이거를 언니가 해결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못 되니까 기다려야 돼. 신랑이 연락, 응. 당신 안 살 거야?
아니, 저는, 저는 살고 싶죠.
그래, 그러니까 기다려야지. 기다려야 되고, 지금 아빠가 들어와서 산다고 해도 이 아빠도 그렇고 언니도 그렇고 둘이 못 살 부분인데 이거. 어, 머리 아파 갑자기. 어, 머리 아파. 근데 우리 언니가 지금 궁금한 거는 아빠한테 연락 오겠나 안 오겠나? 와. 올 거야. 근데 오는데 문제는 언니한테 정이 없어. 응?
앞으로도 계속이요?
응. 이 속을 썩으면서 살, 살 수 있다라는 건데, 응? 본인이 아빠하고 이 지금 대주가 잠수를 탈 정도면은 본인한테 정이 없는 거고, 새끼는 지 새끼니까 지가 끌고 나간 것 같고, 애가 뭐라 그랬어? 애가 어디 아프다고? 지체장애라고? 애가, 애가 장애인인데 장애인 병든 아들을 데리고 끌고 나가서 이렇게 애간장을 태우는 거는 아빠도 계획을 하루 이틀 한 게 아니야 이게. 응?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데 본인한테도 지금 본인이 아홉 수잖아.
네.
응? 이게, 이게 무슨 망신스러운 거지. 이게 개벽다구 같은 거지. 응? 아픈 애를 엄마하고 또 이, 이별을 시키고 끌고 나가고 이렇게 연락도 단절하는 거는 이건 뭐 마누라가 미우면 마누라가 미운 거지. 애까지 그렇게, 응? 고생을 시킬 이유가 뭐가 있니? 그래도 엄마인데.
이 남자 저랑 같이 살 생각이 아예 없는 거예요.
없, 없, 없어요. 없으니까 이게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삼, 사 년 계획했던 것 같아. 삼, 사 년에 계획하고 시, 지금 한 거고, 본인 운도 나빠. 죽을 운이야 올해.
제가요?
응. 죽을 운이야. 어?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야. 아, 진짜 죽는다는 게 그만큼 힘들다는 얘기야. 아이, 뛰라.
응? 아, 예.
근데 저 이 사람 없으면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 저, 제가 많이 좋아하고 많이 매달려서.
아니, 좋아하면 평소 때 잘해야 될 거 아니야.
최선을 다했는데.
너 광기가 있어. 어? 어? 약간 사이코패스처럼 너. 그치 언니야? 어? 광기가 있어. 그러니까 신랑이 싫은 거야. 정 떨어진 거야. 어? 조울증처럼. 어? 본인 한 번씩 눈 돌아가면은 약간 막간 여자처럼 말을 막 해. 안 그래요? 맞죠?
그랬어요.
어, 그러니까 정 떨어졌고 너한테 오만정이 무슨 이 새끼 있는 것처럼 이 남자가 지금 그래 지금. 그러니까 애한테도 이렇게 전화를 단절을 시키고 지금 계획적인 거지 이게. 이게 완전히 뭐야, 애랑 같이 공범도 아니고. 응? 기다리세요. 답은.
네.
답은 기다려야 돼 언니가. 어?
알겠습니다.
뭐 아주 영입을 될 것 같지는 않은데 일단은 이런, 아, 이런 자체가 기분이 나쁜 거고 불쾌한 거고 그런 거잖아. 싸우더라도 집안에서 싸우면서 뭔 해결을 하든지 가정법원 가서 도장을 찍더라도 도장을 찍어야지. 이렇게 음, 모든 거를 가지고 나갔다라는 거는 잘못된 거 아니야? 응?
근데
어?
아니에요. 언제, 언제쯤 연락 올까요? 지금 일주일째 잠적했는데.
몇 달 가야 될 것 같아.
몇 달이요?
어, 한 두서 달 가야 될 것 같아. 응? 금방은 연락은 안 오고. 짐 다 뺐어요? 그건 아니죠.
몸만 나갔어요. 몸만. 아들, 뭐, 남편 핸드폰 다 안, 안 되고 몸만 나갔어요. 두세 달을 어떻게 기다리나요? 답답하네.
그래도 기다려보고 정이나 언니가 못 기다릴 것 같으면 실종신고를 내야지. 응? 실종신고를 내세요. 내서 그렇게 해갖고 찾아야지.
네. 음, 실종 신고하면은 저한테 정내미가 완전히 뚝 떨어지거나 그러지는.
아니 자식을 찾고 남편을 찾겠다라는 건데 말없이 나가는 자체가 지가 잘못을 하는 거지. 이게 무슨 뭐 정내미가 떨어져. 정내미가 떨어질 것 같으면 이혼을 하자고 하든지 있을 때 얘기를 해야지. 이것 또한도 아빠도 약간 사이코패스야. 응?
예.
안 그러냐?
이번에, 이번에 좀 보고 나간 거 보고 그런 것 같아요. 내려오면 없었을 것 같아요. 싸울 때 싸우긴
아, 근데 몰라. 몰라. 지금 그런다, 야. 웬만해야지. 웬만해야지. 자네도 지금 남편한테도 평상시에 가관이 아니었나 본데. 응?
다 보이시나 봐요. 네.
응? 본인 구, 구업이 너무 많지 않아요? 어? 그 죄 받아서 지금 벌점 맞은 거잖아. 근데 집안이 이런 풍파 때문에 이렇게 안 되는데. 응? 거기에 애 하나인데 애가, 애는 무슨 고생이냐고.
기다려보겠습니다. 기다려보고 실종신고도 한번 고려해봐야겠어요.
어, 고려해보세요. 정이 안 될 것 같으면 실종신고를 내고, 이 대주가 지금 언니하고 안 살겠다라는 어떤, 응? 자기의 생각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행위를 지금 시초로 보이는 거고, 응? 행동을 이렇게 보이는 건데, 잘 이렇게 좀 융화가 안 될 것 같아. 응? 직성바람을 다 눌러야 돼. 언니도 이게 풍파가 들어오니까 이런 직성이 지금 융화가 안 되는 거거든요. 가정의 불화거든요. 이거를 지금 언니도 재워야 되고 아빠도 재워야 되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응. 우리, 우리 아이는 지금 괜찮은 상태인 거죠?
아, 괜찮겠냐? 얘, 얘도 복이 없어요. 태어날 때서부터 사주가 고달프잖아요. 충을 먹어서 부모복 없어요. 얘. 언니의 아빠 이 복에서 얘가 살지를 못해. 이게 조상의 벌전도 많아요. 응? 아니 닭이 이월생일이야. 충을 먹고 태어났는데 얘가 고생을 안 할 수가 있냐? 노력을 엄청나게 해야 되는 사주예요. 어? 근데 지금 노력하기커녕 아빠가 이지랄하고 엄마가 이지랄하는데 애는 중간에서 몸은 아프고 이 병든 아들을 가지고 아빠가 이렇게 한다라는 게 이게 정상이냐 비정상이지. 어른이 비정상인데. 아니 뭘 어떻게 해. 언니 지금 직장 다녀 뭐해? 놀아? 언니 뭐 잘못했어요? 뭐를 잘못했어? 신랑한테 왜 그 이 미움을 받는 거야? 뭐, 뭐 잘못했어 언니? 어? 언니 돈 갖고 장, 장난쳤어요?
아니? 장난이라고 하기보다는 좀 일이 있어서 한번 남편 몰래 주변인들한테 돈을 좀 꿔주고 못 받고 그런 적이. 아니 몰라 지금 돈 갖고.
꼭 네가 장난쳤대. 응? 이게 한 번이 아니야 언니. 거짓말하지 말고. 응? 아, 웃음이 나오냐?
아니 제가 돈 가지고 장난친 건 아닌데 그렇게 또 남편이 기분이 나빴나 보네요. 돈 가지고 몇 번 그런 적이 있죠.
아니 한 번이라면 또 몇 번이야 왜?
두어 번, 두어 번이요 선생님.
아니 지금 그래 한두 번이 아니래 지금. 응? 아니 이 대주는요 돈에 한 매 쳤어요.
음,
응? 아빠 직장 다닌다고 그랬죠?
네.
회사도 가봤어요?
회사는 그냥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근데 제가 아니 회사로
회사에 이번에 집 나갔을 때 회사로 저 가봤냐고 이거야.
가봤죠.
응. 근데 회사 안 나와요?
가봤는데 저는 못 봤어요 아직은. 가봤는데 그날은 남편의 모습을 못 봤어요. 가봤는데 가봐도 안 보이더라고요. 근데 직장을 다니고 있는 느낌이긴 해요.
그러면 뭐 직장에 가서 신랑을 만나야지. 응? 안 살겠다라는 마음이잖아.
응?
알았죠?
네, 알겠습니다.
그래, 여기까지 할게요. 응.